안녕하세요. 창덕궁 한의원 원장 한의사 최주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살다 보면 아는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달리했다는 소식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사고를 당한 경우를 제외하면 사람이 갑자기 죽는 이유는 대부분 이 심혈관 질환 때문인데요. 전 세계 사망 원인 가운데 심혈관 질환이 차지하는 비율은 삼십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돌연사 예방은 언제부터 해야 할까요? 물론 젊었을 때부터 적절한 운동과 절제 있는 식습관으로 꾸준히 관리를 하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하지만 알면서도 잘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적어도 이때부터는 내가 마음을 가다듬고 몸을 챙기기 시작해야겠다라는 시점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이유는 심장의 혈관이 갑자기 막혀서 오는 기질적 이상이 오기 전에 한의학적으로 기능적 이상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로 심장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예측 증상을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흉통과 흉부 불쾌감입니다. 가슴이 아파요. 누가 내 가슴을 꽉 누르고 있는 것 같아요. 같은 증상입니다. 두 번째, 동계와 숨가쁨입니다. 누가 쫓아오는 것도 아닌데 심장이 막 갑자기 벌렁거리거나 숨이 깊게 안 쉬어지고 한숨을 쉬어야만 시원하게 쉬어지는 그런 증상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경계 고혈압입니다. 보통은 가슴이 아프고 이유 없이 뛰어서 심전도나 심장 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이상 없다라는 진단을 받으면 아, 괜찮은가 보다 하고 그냥 신경성인가 보다 무심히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생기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준비에 들어가셔야 합니다. 먼저 이 세 가지 증상이 보일 때 물론 직접 보고 상세한 진단을 하는 것이 맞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크게 고려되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장의 화열과 혈허입니다. 화와 열은 실제 체온이 오르는 열이 아닌 기능적인 이상을 표현하는 용어입니다. 심화와 간화, 비위장의 열이 올랐을 때 잠이 쉽게 들지 못하고 중간에 여러 번 놀라듯이 깨고 두통과 눈충혈, 코피, 구취와 같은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과 더불어 흉통이나 흉부 불쾌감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화와 열을 내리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치자, 황련, 황금, 황백, 생지황 같은 약재가 쓰이는데 홍삼은 이런 경우 심화나 비장열을 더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심장이 허해져서 오는 경우에는 소화불량, 어지럼증, 수족냉증 등이 동반될 수 있고 이러한 증상들과 함께 좀 전에 말씀드렸던 심장질환 세 가지 예측 증상 중에 동계, 가슴 떨림, 숨가쁨 증상이 같이 보인다면 심장의 혈을 보해야 합니다.
한약재로는 산조인, 복령, 복신, 연자육, 백자인, 작약, 감초 같은 약재가 쓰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가 절대로 혼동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심장의 화를 사해야 할 때 보하거나 심장의 혈을 보해야 하는데 반대로 사하게 되면 증상이 호전되지도 않을 뿐더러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측 증상들의 한의학적 치료와 함께 꼭 같이 해주셔야 할 것이 운동입니다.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운동을 시작할 때는 꼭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심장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한 번에 오래 그리고 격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뛰는 운동보다는 걷기 운동을 먼저, 그리고 등산보다는 평지를 먼저 걸으셔야 하고, 요즘처럼 코로나십구로 외부 운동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에는 실내에서 마스크를 벗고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리고 심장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은 채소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한 것은 아니고 우리가 식탁에서 흔히 만나는 음식입니다. 바로 오이와 당근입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심혈관질환 예측 증상의 두 가지 치료 방법 기억하시죠? 하나는 사심화, 하나는 보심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나누어서 한번 가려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사심화. 나는 평소에 추위는 거의 안 타고 더위를 많이 타고 화를 잘 내며 얼굴에 열이 오르고 두피 발적이나 두통이 심하다고 한다면 오이 당근 다 드시되 오이를 좀 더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보심혈. 나는 평소에 말을 많이 하면 힘들고 가슴이 간혹 벌렁거리는 일이 있고 더위보다는 추위를 좀 더 탄다. 이러면 오이 당근 다 드시되 당근을 좀 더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심혈관 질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아본 예측 증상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증상이 보일 시엔 검사 후 이상이 없더라도 몸이 나에게 주는 신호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